인간적으로, 개인적으로, 세계적으로 네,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무엇보다도 가수가 무대에서 노래할 때 항상 좀 긴장이 되지만 오늘은 더더욱이 심사위원석에 우리 공정식 선생님과 네, 우리 또 태진아 선생님, 선배님 나의 동반자 영원, 네, 우리 태진아 선생님과 옆에 또 구라 형님께서 네, 함께 하고 계셔가지고 네, 다른 자리보다 조금 더 네, 부대끼는 것 같습니다.
뭐야? 여기 찍고 있는데? 이럴 줄 알았다.
긴장도 되고. 자, 이 다음 곡으로 불러드릴 노래는 어차피 방송에는 안 나가요. 근데 혹시라도 앞서서 갑작스럽게 제가 노래 불러가지고 호응이 조금 미미했잖아요. 지금 이 노래 하실 때 호응을 많이 해주시고 박수를 많이 쳐주시면은 그 장면이 이게 붙여서 편집으로 나가요. 특히나 이 앞줄에 계신 분들은 좀 박수를 좀 많이 쳐주셔야 카메라에 김수찬 인기가 많아 보여요.
안 해, 안 해.
네, 부탁드립니다.
안 할 거야. 안 할 거야.
사랑쟁이 사랑스럽게 보내드리겠습니다.